틀려도 괜찮은 받아쓰기. 덩달아 신나. 덩달아 신나. 덩달아 신나. 맛이 없어서? 맛이 없어서? 맛이 없어서? 이것만 두고 갈게. 이것만 두고 갈게. 이것만 두고 갈게. 달달 볶은 다음. 달달 볶은 다음. 달달 볶은 다음. 브로콜리 섞어주고. 브로콜리 섞어주고. 브로콜리 섞어주고. 새하얀 우유 넣고. 새하얀 우유 넣고. 새하얀 우유 넣고. 보글보글 끓여주면. 보글보글 끓여주면. 보글보글 끓여주면. 항아리를 빼앗으려고. 항아리를 빼앗으려고. 항아리를 빼앗으려고. 팔지 않았단 말일세. 팔지 않았단 말일세. 팔지 않았단 말일세. 깨부숴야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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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에 또 만나요.